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상임의장님께서 개회선언 생에 한번 들을까 말까 하는 그런 시를 들으면서 설교를 다 잊어버렸습니다. 제가 무슨 설교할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지금 또 이 찬양에 제가 이렇게 잠기다 보니까 설교를 아주 다 잊어버렸습니다. 이제. KWMC 이제 10차 세계선교대회 제가 섰습니다만은 저는 이 자리에 설 만한 사람은 전혀 아닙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사실은 다음 세대 우리 선교사님이나 목회자나 아니면 하나님 믿는 다음 세대가 와서 이 강단에 섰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운 마음을 갖고 부끄러운 마음으로 제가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번에 여러분 다 각처에서 다 이렇게 지구촌에 오셨는데 각자가 만나고 대화하고 또 교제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한국에서 신학교 다닐 때 우리 새문안교회 담임 목사님이 설교학을 가르쳤는데 잘하는 설교가 뭐냐 그랬더니 짧게 하는 설교랍니다. 여러분들. 더 잘하는 설교는 뭐냐니까 더 짧게 하면 잘한다고 그래 보니까. 저는 결혼식 주례도 아주 짧게 합니다. 뭐 5분, 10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니까 신랑 신부 이 인간이 주례사를 듣는 걸 못 봤어요. 제가 보니까 다 엉뚱한 사람들이 다 듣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설교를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그저 간단하게 한 시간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앞서가던 교회였습니다. 소아시아의 관문 같은 입구에 서 있던 이 교회가 하나님의 책망을 듣는 그런 본문의 내용을 우리가 방금 전에 읽었습니다. 소아시아의 대표적인 교회, 마치 그 지역의 어머니 교회 같은 교회입니다. 소문난 교회였습니다. 누구든지 한 번쯤 가보고 싶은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저는 오늘 이 에베소 교회를 생각하면서 오늘 한국 교회를 생각을 한 그런 순간을 가져봅니다.
왜 성경은 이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고 계실까? 책망할 내용이 무엇일까? 치명적인 하나님의 칭찬 이후에 반전이 일어났는데, 지금까지 그들의 열정과 섬기는 자세와 전도하는, 그리고 그들이 금식하고 교회가 부흥됐던 이 교회 앞에 하나님 말씀하기를 아페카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처음 사랑을 팽개쳤다는 얘기예요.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한다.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저는 한국교회가 세계적인 교회, 역사에 유수 없은 정말 한국교회를 바라보는 교회가 지구촌에 많았는데, 이 교회가 지금 여러분 COVID-19 이후에 교회는 많이 아파합니다. 북미주에 있는 이민교회 가운데 거의 수백 교회가 안타깝게 문을 닫았습니다. 한국의 많은 선교사들이 철수해서 서울에 계신 걸 제가 만나보았습니다. 어떤 이유, 어떤 상황, 무슨 조건 때문에 이렇게 됐는가 말이에요. 첫사랑을 잃어버린, 아니 그 첫사랑을 팽개쳐버린 한국 교회는 아닐까. 세계 선교대를 한다고 하는 우리가 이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하는 이 세계 선교의 정의는 뭘까 말이에요. 혹여나 우리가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을 몰라가지고 방황하다가 다시 한번 모인 이 선교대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첫사랑을 팽개친 현장이 요인은, 장소는, 환경은 무엇 때문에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다시 한번 말해야 되고 생각해야 되는 것일까? 에베소 교회 여러분들, 이 교회를 생각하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교회가 세상보다 큰 것이 무엇일까? 교회가 세상에 자랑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건물입니까, 여러분들? 사람의 숫자입니까? 아니면 교회가 어떤 종교적인 권세겠어요, 여러분들? 한국 교회 더 이상 이대로는 괜찮은가 하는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볼 때 COVID 19에 엄혹했던 그 여지는 지금도 여전합니다. 경제적인 불황, 정치적인 불안정, 우리 한국 교회가 당하고 있는 지금 아름다운 그런 찬란했던 선교의 그 열정과 역사가 지금은 많이 퇴색이 된 것 같습니다. 교회 여러분 아신 대로 온라인, 오프라인 나눠가지고는 교회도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힘들 때 세상 사람들은, 세상은 우리 교회를 향해서, 우리 믿는 삶 향해서 무엇을 요구하고 무엇을 바라고 있을 것인가? 얼마 전에 제가 한국에 많이 알려진 의사죠. 이국종 의사가 한 말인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환자는 돈 낸 만큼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를 받아야 된다. 그런 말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세요, 여러분들. 저도 미국에 한 40년 이상 살았지만 이민교회와 우리 조국 대한민국 교회, 세계교회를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은 COVID 19 이후에 그 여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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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아파하고 있어요. 이대로 괜찮을 것인가? 저는 하나님 말씀을 보다가 이런 생각했어요. 교회는 뭘로 세상을 치료할 수 있는가? 세상 사람들은 지금 교회를 향해서 뭘 바라보고 있는가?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을까? 저도 미국에서 이민 목회를 40년 했지만은 교회를 짓는 걸까요, 여러분들? 동네 사람을 많이 모으는 걸까요, 여러분들? 뭘까요? 네? 북미주의 이민교회가 600에서 1000개의 교회가 여러분 문을 닫았어요. 이 교회가 다 어디로 갔습니까, 여러분? 이 교인들이 어디로 갔어요? 지금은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우리끼리만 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걱정을 엄청 많이 하십니다, 지금. 좀 예수를 좀 잘 믿을 수가 없냐고, 우리 보고. 어? 너희들이 믿고 있는, 당신들이 믿고 있는 그 예수가 그 정도밖에 안 되냐고 말이에요. 우리가 이거 좌절과 도탄 가운데 빠졌을 때 너희 하나님의 사람들은 역사의 향도처럼 일어나가지고 바로 여기가 하나님의 교회요, 바로 여기에 생명의 복음이 있다고 외칠 수 있는 사람들, 당당하게 자기의 가슴을 역사와 하나님께 내놓을 수 있는 사람들. 저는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이 세상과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많은 불신자, 신자를 포함해 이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처방전, prescription은 뭘까 할 때 저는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다고 봐요. 그것도 첫사랑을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교회는 누구든지 왔다가, 네, 빈부, 귀천, 배움, 집안, 내력 아무 관계없이 누구든지 왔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다 치료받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 다시 말하면 힐링 캠프가 우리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연못이 아닙니다. 물이 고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수가 솟아난 샘터 같은 교회, 맞아요. 이런 교회를 지금 사람들은 우리에게 기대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세계 선교대회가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교회가 지구촌 곳곳에 다시 일어나서 영혼들을 살리고 인생이 살맛나는 그런 복음을 외치고 선포할 수 있는 교회, 바로 이 교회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그런 교회인 줄로 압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영국의 런던 다녀왔습니다. 성령 운동이 일어났다는 현장도 가보았습니다. 영국의 런던의 하늘은 예전처럼 맑지 않았습니다. 사람들, 웃는 사람 볼 수 없었습니다. 템즈강변에 있는 걸어다니는 사람들 표정 보니까 어두웠습니다. 복음의 나라였던 이 영국 왜 이럴까? 웨일즈에 가보니까 성령 운동이 일어났다는 현장에 가보니까 모두가 우울한 표정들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지구촌에 지금 당하는 영적인 symptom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한때는 리버스 미션을 외쳤던 레슬리 뉴비긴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인도에 가가지고 30년 거의 선교하고 돌아보니까 영국이 어느샌가 선교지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선교사를 파송했던 그 나라가 선교지로 바뀌어버렸어요. 저는 이 생각 해봤어요. 한국이 아니면 북미주가 아니면 우리의 자녀들이 선교지로 바뀐 것은 아닐까 말이에요. 한국교회 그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많이 성장했는데 여러분, 첫사랑입니다. 오늘 첫사랑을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확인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첫사랑을 기억합니다. 안 믿는 가정에 처음 태어나가지고, 아니 처음 예수 믿어가지고 온 가족이, 동생, 어머니, 아버지 다 이렇게 우리 온 가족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예수 믿는 가정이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뭐 남 얘기라고 아멘도 한 번 안 해주시는데 이거 굉장한 사건인데 들은 적도 안 하는 보니까요. 하나님의 첫사랑을 만났을 때 저를 생각해봐요. 저는 하나님의 첫사랑을 만났을 때는 굶어도 배가 고프지 않았어요. 네, 그렇지 않았습니다. 잠을 자지 않는 늦게까지 예배당에서 학생 때는 등사판을 벗기면서 늦도록 늦도록 울면서 하나님, 이 하나님 우리 어머니에게, 이 하나님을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의 복음이 되기를 원한다고 울면서 기도했지만은 그 첫사랑의 이유였어요. 예배당에 들어서기만 해도 감사의 눈물이 쏟아지던 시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첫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첫사랑. 걷다가도 생각나는 영혼이 있으면 눈물을 흘리고 걸어야 됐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요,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들, 세상을 회복할 수 있는 에너지, 세상을 회복할 수 있는 여러분 영적인 그 prescription이, 처방전이 뭘까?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 그분은 베스트 갓이 아닙니다. The only God. 예수, 그 예수를 다시 한번 만나고 돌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이 잠시 섰다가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불필요한 거 다 하나님 불살라 주시고 이번 제10차 세계 선교대회 왔던 사랑하는 귀한 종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